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용병 육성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출처는 하스스톤 마요님, 용병단 랭킹 9등이신 분이거든요. 그분께 좀 도움을 받았고요. 말퓨리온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제 짝대기 두 개 표시가 무슨 장비를 쓰는지 일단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강화 순서인데 앞에 게 1스킬, 두 번째 게 2스킬, 세 번째 게 3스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스킬 3개 찍고 나머지는 냅두고, 그 다음에 장비 풀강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1스킬 5개 찍어주시고 나머지 스킬 냅두고, 그 다음에 1스킬 풀강한 상태에서 2스킬 강화하고 냅두고, 그 다음에 3스킬도 찍어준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311 장비, 511, 531, 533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헤른 같은 경우는 이제 3장비, 환생, 부활을 쓰고요. 스킬은 133, 그리고 153, 장비 마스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거푸룬 토템인데요. 거푸룬 토템의 경우에는 2장비를 쓰거든요. 그 다음에 151, 그 다음에 장비, 이 순서대로 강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부루칸 같은 경우에는 3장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333 강화해주신 다음에 장비 풀강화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르글의 경우에는 1장비 쓰고요. 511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타비씨의 경우에는 3장비 던 유지하는 걸 쓰고요. 그 다음에 551에 장비 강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랄은 3장비 2메모 끼시면 되고요. 511로 강화해 주신 다음에 장비 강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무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비를 쓰기도 하고 2장비를 쓰기도 하기 때문에 두 장비를 다 써야 되고요. 강화는 351로 해주신 다음에 장비 강화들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는 3장비 피뻥 되는 걸 쓰고요. 스킬 강화 순서는 151, 그 다음에 장비 강화 해주시고 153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깜빡이 여우 같은 경우는 이제 2장비와 3장비를 쓰는데 3장비는 강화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351로 찍어주시고 2장비 강화해주시고 그 다음에 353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비나 1장비를 쓰는데 313 찍어주시고 장비 풀강 해주시고 151 풀강 해주세요. 1스 풀강에 1스 장비 풀강이면 캐른 부활을 딱댐으로 잡을 수 있대요. 이거는 마요님의 또 꿀팁입니다. 다음은 바르덴 덩그레스프인데요. 3장비 중매 아니면 이제 1장비 1스킬 강화를 쓰는데 331 그리고 장비 강화하고 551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이렐라 같은 경우에는 1장비 1스킬 강화를 쓰는데요. 311, 그 다음에 장비 강화, 그 다음 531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신 같은 경우에는 3장비 죽음의 메아리 강화하는 걸 쓰는데요. 313 장비 강화, 그 다음에 315 이 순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볼진 같은 경우는 3장비 패시브 강화를 쓰는데 311 장비 강화, 그 다음에 515 순서대로 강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그나로스는 이제 강화가 조금 두 가지로 갈리는데, 화염덱에 넣으실 거면은 1장비 쓰면서 331, 그 다음에 장비 강화 531로 쓰셔야 되는데요. 이제 단독으로 쓰실 거면은 이제 2장비를 써주시고 133, 그 다음에 장비 강화 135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 PVP 기준이에요. 안토니 같은 경우에는 1장비 쓰고요. 311, 장비 511 이 순서대로 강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비를 쓰는데요. 131, 그 다음에 장비 151 순서로 강화를 해주세요. 무클라의 경우에는 이제 3장비를 쓰고요. 강화 순서는 313, 333, 그 다음에 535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렉사르 같은 경우에 이제 3장비를 사용을 하고요. 장비 강화 최우선적으로 해주시고 313 그리고 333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왕크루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비를 사용을 하고요. 강화는 311, 그 다음에 장비 풀 강화, 그 다음에 511, 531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리치왕 같은 경우는 이제 1장비를 쓰고요. 강화 순서는 311, 331, 그 다음에 333 해주시고 531 이렇게 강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바나스 같은 경우는 이제 3장비를 쓰는데요. 131 해주시고 장비 풀강, 그 다음에 151, 그 다음에 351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두인은 3장비를 사용을 하고요. 강화는 331, 장비 강화, 그 다음에 333, 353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장비 사용을 해주고요. 강화 순서는 133, 153, 155 이렇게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큰 틀은 마요님께서 제작을 해주셨고, 좀 모자란 부분들은 제가 좀 직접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요님과 직접 같이 상의를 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마요님 말씀으로는 이제 333으로만 강화해도 PVP에서 무리가 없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55에 집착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55 찍다가 메타가 바뀌기 때문에 골고루 그냥 키워놓으시는 게 용병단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